네, 안녕하세요. 사과 반쪽입니다. 자, 오늘은 저 파이코인이 나중에 이제 mainnet을 출시하게 되면 어쨌든 글로벌 협력사가 있어야 될 텐데 그 협력사가 어떤 게 되면 좋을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저희 오늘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그래서 뭐 다들 뭐 아마존도 말씀하시고 뭐 이것저것 다 말씀을 하시는데 약간 기준이 있어야 될 것 같아서 제가 생각하는 기준을 말씀드리면, 일단 파이코인 협, 협업 파트너가 되려면 일단 글로벌 시장을 가지고 있는 거는 뭐 기본적인 거겠죠. 그리고 업계 경쟁 구도가 존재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이 독보적인 시장을 가지고 있으면 아무래도 확장하려는 노력들이 그렇게 이게 뭐 다급하지는 않을 거거든요. 그리고 또 이게 결제 시스템을 이렇게 구축하는데 비용이 많이 들어가면 아무래도 사람들이 이것을 도입하는데 약간 주저주저 하게 되지 않을까 싶어요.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되게 어느 정도 좀 용이성이 있어야 될 것 같고, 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또 파이 유저, 유저가 이게 매력적으로 보이는가, 그리고 또 이렇게 이런 생전 쓰지 않았던 이 가상화폐를 어쨌든 결제 시스템으로 도입을 하는 거니까 그런 부분에 대한 리스크를 감내할 정도로 어쨌든 자금 여력이 충분한가, 뭐 이런 것들이 많이 어쨌든 이게 고려가 되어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 이런 거에서 가장 잘 어울리는 기업을 따져보자면 제 생각에는 오티티 기업 같아요. 오티티 기업. 오티티 기업이 뭐 이제 인터넷으로 이제 그 콘텐츠들을 스트리밍 해주는 그런 기업들을 말하는데, 이게 지금 이천이십 년 말 기준으로 해서 넷플릭스가 이억 팔백만 명 정도의 가입자를 가지고 있어요. 그리고 다들 모르시겠지만 아마존도 아마존 프라임 비디오라고 해서 이런 사업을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지금 일억 오천만 명 정도 이 가입자가 있어요. 그리고 늘고 있는 추세고, 그 다음 디즈니 플러스가 일억 사백만, 그리고 에이치비오 맥스가 칠천구백만 정도 이 유저를 갖고 있어요. 그런데 요즘에 뭐 뉴스들 검색해보면 다 아시겠지만 오티티 기업 시장이 아마 거의 포화라고 다들 얘기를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이제 이 포화된 기업에서 여기에서 이 경쟁에서 살아남으려면 뭐 컨텐츠를 더 이제 더 확장하고 이제 자기들만의 컨텐츠를 개발하는 것도 이제 그게 어쨌든 가장 중요한 문제겠지만, 제 생각에 이런 데서 지금 우리 파이코인을 채굴하고 있는 유저들이 많이 있는 쪽이 중국, 또 베트남, 그리고 동남아권이거든요. 그래서 동남아권에서 이 오티티 기업이 이 유저 수를 빠르게 늘릴 수 있는 방법으로 제 생각에는 이 파이코인이 되게 매력적으로 보일 수가 있겠다 싶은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, 그리고 다른 뭐 인터넷 온라인 몰이든지 그런 데서도 이 파이코인이 쓰일 수도 있겠지만 이 가격 결정하기가 쉽지가 않을 것 같아요. 이게 개인 간 상거래든지 어쨌든 그런 데에서는 어쨌든 뭐 결제 시스템을 거기다 하나를 더 넣는다는 것도 이게 어떤 사람들은 그 부분을 결제를 하고 싶어 하는 사람들이 있을 거고 또 어떤 사람들은 그 파이로 거래하고 싶지 않은 사람들이 있을 거잖아요. 그러면 이게 도대체 사이트를 하나 새로 만들어야 되는지 아니면 그 부분에서 그걸 선택할 수 있게 해줘야 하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고민이 너무 많을 것 같아요. 그런데 오티티 기업은 제 생각에 이 수익을 가져가는 이 사람은 그 기업 주체 하나거든요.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인터넷 상거래 업체가 이 그 유저와 유저를 연결해 주는데 어쨌든 뭐 중점이 있다고 하면 오티티 기업은 그게 아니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이게 훨씬 더 용이할 것 같아요. 그리고 일단 오티티 기업 같은 경우는 초반에 투자가 많이 들어가지만 이제 이 한번 컨텐츠가 갖춰지게 되면 그 뒤부터는 수익을 거둬들이는 구조거든요. 그러니까 이런 뭘 뭐 지금 수익을 거둬들이는 데 있어서 이걸 이 파이코인을 어쨌든 도입을 했을 때 그냥 더 추가적인 수입이 생길 수가 있는 거지, 뭐 이에 대해서 뭐 이렇게 되게 리스크가 더 생산 품목을 파는 사람들에 비해서는 리스크가 적다고 해야 될까요? 약간 그런 생각이 있어요. 그래서 지금 뭐 아무래도 뭐 세계 세계에서 뭐 오티티 기업 하면 넷플릭스가 거의 이제 뭐 거의 탑을 유지하고 있으니까 일단 넷플릭스는 일단 공격적으로 행보를 하고 있잖아요. 뭐 투자들도 뭐 무슨 뭐 드라마 시리즈에 대해서 우리나라 뭐 영화 몇 편에 뭐 버금가는 금액들을 막 투자하고 그러고 있고, 또 아마존 프라임 비디오 같은 경우는 또 뭐 어디 그 콘텐츠 기업을 뭐, 뭐 십몇 조에 인수를 한다고 했나? 이 조모, 이 어쨌든 뭐 하루 전인가 어쨌든 뉴스가 떴어요. 그래서 아마존 프라임 비디오도 이 아마존이 키우려고 하는 기업 중에 하나인 것 같더라고요. 그러면 제 생각에는 넷플릭스나 아마존 이 둘 중에서 제가 보기엔 이게 컨택을 잘 하면 이 파이코인 유저가 매력적으로 보일 수가 있겠다. 그래서 이 둘 중에 하나를 제 생각에는 이 파이코인의 이 파트너로 가져가는 게 정말 좋지 않은가. 이 기업들 입장에서도 그렇고 이 파이코인 이 네, 파이 네트워크 입장에서도 그렇고. 그래서 제가 그냥 간단하게 생각했을 때는 오티티 기업이 첫 번째 파트너 대상으로 이름을 올렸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있어서 제가 오늘은 이런 내용을 가지고 짧게 영상을 올렸습니다. 네, 이상으로 사과 반쪽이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